자, 십일월 이십일 월요일 여덟 시 십육 분입니다. 예, 지금 아침이죠? 네. 네, 김종혁입니다. 자, 제가 어저께도 좀 일찍 마쳤는데 어저께 들어와서 제가 영상을, 예, 올리려고 하다가, 예, 오늘, 예, 영상을, 어, 올리게 되었습니다. 어저께 또, 어, 운동을 좀 하고 왔습니다. 예, 제가 이제 삼 일 하고 하루 쉬기 때문에, 예, 평소에 영상을 올릴 수가 있는데, 예, 예, 아무래도 휴무 날, 예, 올리는 게, 예, 제가 좀 마음이 편하죠. 음, 요날 쉬고, 예, 계속 이제 오늘 이제 영상을 올리는 날입니다. 어, 제가 최근에 삼 일에 한 번씩 올리는 이유가, 예, 예, 또 매일 올리려고 하니까, 예, 나름대로 또, 예, 빡빡하기도, 빡빡하기도 하지만, 예, 시장이 지금 고포스 타이밍이 아니어서, 예, 기준 자체가, 음. 자, 일단 영상 한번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개인적인 생각을 공유하고, 예, 리딩 방송 아니고요. 참고용입니다. 참고용. 초보자분들 같이, 예, 영상 공유할 수 있도록, 예, 살아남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고포스 레버리지 분석 영상이고요. 예, 고포스가, 어, 이천구백구십 원이 무너졌죠. 음, 요거, 예, 계속, 음, 그리고 저번 영상 때, 예, 삼십 분봉 이천사백칠십일, 음, 요거, 예, 저번에 메모장에 남겨놨네요. 자, 그거 전에 오늘은 그 요거, 어, 요거 이제 이번 달 만기 때 제가 스크린샷을 해놨는데, 음, 제가 이거 시간을 보면은 오전 한 시 십삼 분 새벽에 남겨놨네요. 십일월 십일 날. 예. 요날 보시면은, 예, 그 여기 보시면은 적혀 있는 대로, 예, 이날 만기날, 어, 개인들이 마이너스 여기 보시면 십만, 백만, 천만, 억, 십억, 백억, 예, 이백구십육억을 개인들이 이 계좌에서 손실이 났고, 예, 기관들은 십만, 백만, 천만, 억, 십억, 팔십팔억, 예, 만기날 선물 옵션, 예, 요 삼백십만, 백만, 천만, 억, 십억, 백억, 삼백십칠억을 가져갔어요. 예, 기관들, 외국인들. 여기 적혀 있는 대로 끝 단위가 십만 단위니까, 예, 요것도 그대로, 어, 십만 단위라고 생각을 하고 읽었는 겁니다. 여기 이제, 어, 음, 이론손익이고, 어, 여기 보시면 요, 요 확정손익 요거 체크해놨죠. 예, 백사십일억. 예, 예, 개인들은 뭐 엄청나게 마이너스가 심하네요. 예, 외국인들은 엄청 가져가셔서. 음. 자, 요런 결과인데 결론적으로 이제, 예, 이 계좌가 삼각관계죠. 요렇게, 요렇게, 예, 세 명이서, 음, 그 합법적인, 예, 그 증권 시장에서 계좌에 돈을 넣어놓고, 예, 결과적으로 얘 돈을, 예, 얘 둘이서 갈라갖는 거예요. 예, 얘가 누구죠? 얘가 예, 개인입니다. 개인. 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차트를 내가 볼 줄 알아야 살아남을 수가 있다. 예, 요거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짧게 오늘 영상 요약해서, 어, 코스피 차트 먼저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하단의 지시선 연결 한번 해볼게요. 지금 왜냐하면, 예, 요렇게 저점과 저점을 요렇게 연결해 두면, 어, 저점과 저점을, 음, 과거 차트 이천팔 년도 차트를 한번 가져와 볼게요. 저점과 저점을 연결해 두 보겠습니다. 이천팔 년도 차트로, 어, 이렇게 놓고, 음, 자, 요렇게, 요렇게 두면, 예, 이렇게 두면, 자, 선을 한 두 개 정도로 한번 그어 볼게요. 요렇게, 어, 요렇게 놓고, 음, 하단에 저점과 저점을, 예, 이렇게 놓고 한번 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이렇게 놓고 본다면 결과적으로, 어, 어떤 결과가 예측이 되냐면, 음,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듯이 밑에 빨간색 이십 선, 이십 선 보이시죠? 이십 선이 얘는 크게 쌍바닥을 그리고 있습니다. 예, 얘는 지금 느낌상 약간 좀 짧게 쌍바닥을 주고 있어요. 어, 그러면 중요한 것은 이제 오일선인데, 이 오일선이, 어, 결과적으로, 어, 오늘 기준으로 본다면, 그림을 좀 깨끗하게 한번 지워볼게요. 음, 잘 안 보이니까. 예, 밑에 하단의 추세선도 잠깐 지워보면 이 오일선이, 예, 이제 위로, 윗방향으로 자리를 잡느냐. 오늘 종가가 만약에 육십 선 위에서 이렇게 마감을 한다면, 여기처럼 육십 선 위에서 마감을 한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예. 자, 오일선이 꺾여야 되는데, 여기 보시면 종가가 오일선이 이렇게 따라 올라와요. 이렇게 이렇게 얘도 보시면 오일선이 이렇게 따라 올라와요. 어, 얘가 한번 제꼈다가 이렇게 쌍봉을 줄 건지 아니면 약간 더 올라갔다가 이렇게 제낄 건지, 어, 여기 보시면 여기서 이렇게 쌍봉을 주려고 하다가 위로 한번 더 N자를 줬죠. 이렇게 이렇게 N자를 줬어요. 음, 요거는 지나고 나야 알 수가 있으니까 옆으로 한번 이렇게 돌려볼게요. 그러면 결론적으로 얘가 하단 추세선을 한번 다시 한번 오일선이 기준으로 이렇게 그어놓고, 음, 약간 좀 여유있게 그었어요. 이 오일선이 예를 들어서 얘 밑으로 이렇게 빠지면, 음, 여기처럼 이렇게 빠지면, 어, 그러면 밑에서 이런 그림을, 예, 상상을 할 수가 있죠. 이렇게 될 가능성. 예. 그런데 아직까지 오늘 종가가 예를 들어서 여기처럼 여기처럼 여기 위에서 마감을 한다면, 예, 이 오일선은 위로 조금 더 진행을 할 가능성을, 예, 저는 생각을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다시 N자, 얘는 지금 여기서 제꼈다가 N자를 주고 있죠. 지금 현, 현재 모습은 여기 보시면 오일선 빨간색 그림입니다. 이렇게 지금 N자를 주고 있어요. 그림 자체가 여기처럼 이렇게 N자를 주고 있어요. 그러면 아직까지는 어디까지 가야 된다? 예, 백이십 선까지도 열어놔야 된다. 여기 보시면 백이십 선까지 여기 보시면 보이시죠? 그죠? 음, 그러니까 얘가 이 자리인지 여기, 여기 이 백이십 선까지 가기 위해서 지금 N자를 이렇게 그리고 있는지는 이거는 제가 알 수가 없어요. 이거는 지나고 나야 알 수가 있기 때문에, 예, 지금 자체는, 예, 고포스는 아직까지 손대면 안 된다. 이유는 레버리지 삼십 분봉이, 저 코스피 삼십 분봉이, 예, 빨간색 영역이 있어요. 음, 그러면 얘가 적어도 건들려면 이 색깔이 파란색이 나와야 되는데 아직 안 나왔어요. 예, 이렇게 파란색 구간이 나와야 되는데 안 나왔어요. 그럼 삼십 분봉이 어떻게 되겠어요? 최소한 얘가, 얘가 여기서 이렇게 꺾이저는, 꺾이는 그림이 나오든지, 예, 아니면 자, 그림을 좀 크게 그려볼게요. 예, 보시면, 어, 여기 보시면 삼십 분봉의 그 육십 선이 여기서 이렇게 숫자 오 번을 그려주면서 이렇게 그려주면서, 어, 얘는 예, 삼십에 육십이 쌍봉을 주면서, 어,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둘 중에 하나겠죠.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빠지던지, 예, 밑에 하단에 이백사십 선이 이렇게 지지를 하고 있고, 근데 아직까지는 얘가 일로 갈지 밑으로 이쪽으로 갈지는, 예, 이번 주가 이제 이번 달이 얼마 안 남았으니까, 예, 요거는 좀 시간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음, 결론적으로 이제 오일선을 보시면, 예, 자, 한번 볼게요. 음, 자, 삼십 분 봉에서 자, 이사육팔. 자, 요거 요거 신고가 나왔는 이천사백칠십일에 선을 한번, 하단에 선을 한번 그어 볼게요. 요렇게 이천사백칠십 근처에 선을 그어 놓으면, 음, 이렇게 그어 놓으면, 음, 자, 어떤 그림이, 자, 얘가, 예, 얘 고점이 여기죠. 예, 이날 고점이 얼마예요? 이천오백이, 이천오백이. 어, 그러면 이십이, 삼십에 이십이, 여기 보이시죠? 삼십 분 봉에서 얘가 밑에 지지선을 파란색으로 그어 놓을게요. 음. 자, 빨간색 선을 봅니다. 얘가 요런 그림이 나온다면 이 육십이 꺾이겠죠. 어, 그래서 예, 이천사백칠십일, 요렇게 이천사백칠십일에 이십 선이 한번 제꼈다가 N자를 주는지 아니면 여기서 쌍봉을 주는지 이제 이거 구분하는 수밖에 없어요. 예, 떨어질 때, 어, 다들, 어, 그렇게 떨어지기 때문에, 어, 여기 보시면 비슷한 그림을 찾아온다면, 음, 자, 이렇게 놓고, 자, 이렇게 놓고 본다면, 요때 요런 설명을 제가 만약에 그때 저번에는 제가 안 했는데, 음, 요날, 요날 요렇게 선을 그어 놓으면, 요 고점, 요날, 요날, 요날 고점, 저점 선을 그어 놓으면 이십이, 이십이, 삼십 분봉에서, 음, 여기도 한번 불안했고 여기도 한번 불안했겠죠. 뭐에 대해서? 여기 밑에 하단의 지지선. 어. 그러면 육십이 이렇게 꺾였을 때 이때는 조심해야 된다, 이런 이야기를, 예, 저번에는 제가 안 했던 것 같은데, 예, 여기서 마찬가지로 얘도 삼십 분봉에 얘가 만약에 이렇게 위로 올라갈지 여기, 여기, 여기를 한번 더 뚫고 올라갈지 이건 모르는 일이죠. 예, 그럼 이 근처에서 한번 얘를 꺾여버리면, 예, 여기, 얘가 여기서 안 꺾이고 여기서 이렇게 꺾였듯이, 어, 그러면 이백사에서 밑으로 이렇게 숫자 오 번을 주면서 이렇게 내려갈 수가 있죠. 육십도 마찬가지로. 음, 요거를 이제, 어, 이천사백칠십 기준으로 한 번 더 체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곱버스 보면서 마무리 지을게요. 예, 특별히 뭐 변수가 없어가지고 이번 달은 빨간색 월봉상 올라가는 구간이에요. 음, 자, 곱버스 놓고 본다면, 자, 얘도 마찬가지로 데이터를, 예, 코로나 데이터로 갖다 놓고 설명을 할게요. 음, 이렇게 놓고 보면, 음. 자, 보시면 여기 보시면 오일선이 지금 이십에 대해서 숫자 오 번을 그리고 있어요. 이렇게. 예. 자, 이십에 대해서 오일선이 요렇게 그려놓을게요. 자, 숫자 오 번을 주고 있죠. 요렇게 들었다가 요렇게 지금 옆으로 기울려고 해요. 이렇게. 여기 보시면 옆으로 이렇게 기울려고 하죠. 음. 그러면 옆으로 조금 더 돌려볼게요. 돌려보면 얘가 매수 타이밍이 언제냐면 이 그림상으로 봤을 때는 이십이 이렇게 턴을 하죠. 턴을. 어, 그럼 이십이에 오일선이 올라타요. 이렇게 이렇게 올라탄단 말이죠. 이때를 기다려야 돼. 이때를. 음, 음. 보이시죠? 어, 한참 뒤에 올라가네. 여기 한번 올라왔고, 음, 그죠? 음, 아이고, 얘는 지금 뭐 한참. 예. 결, 결론적으로 어디쯤이냐면은, 예, 여, 여, 아유, 이게 한참 고점 찍었을 때네, 코스피. 예. 그래서 이십이 턴할 때를 기다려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그런 모습이 안 나왔죠. 그럼 얘 올라가면은 이십은 내려오고, 어, 이십은 내려오고, 이 오일선은 부딪혔다가 또 빠질 가능성. 그래서 아직까지는 손대면 안 된다. 어, 왜? 삼십 분 봉에서 색깔이 안 나왔기 때문에 파란색 구간이 전체적으로, 음, 전체적으로 파란색 구간이에요. 음, 나오는 시점에 그때 가서 검토를 하죠. 다시 한번 영상 올리도록 할게요. 어, 이렇게 올라탔을 때, 이렇게 올라탔을 때, 자, 이천사백칠십 그대로, 예, 유지하는지 코스피 그거 요거 요거 하단 삼십 분 봉에 하단 지지선, 예, 육십이 이렇게 또 N자를 줄 수 있기 때문에 얘가 꺾일 때 그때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야, 영상 요렇게 제가 올리도록 할게요. 특별히 변한 게 없습니다. 그대로 삼십 분 봉 색깔 한 번 더, 한 번 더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번 더, 어, 확인. 한 번 더. 한 번으로 이렇게 해놓을게요. 한 번 더 확인하자. 어, 삼십 분 봉. 이번에 좀 색깔을 좀, 예, 삼십 분 봉. 이렇게 해놓을게요. 한 번 더 확인. 어, 자, 이렇게 놓고, 예, 요약을 할게요. 어, 오늘 이렇게 간단하게, 음, 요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냐? 이건 일봉 바꿔놓고, 음, 자, 요점은 삼십 분 봉에 이천사백칠십, 여기, 여기 어디 근처가 이천사백칠십이 되겠죠. 음, 얘가 육십이, 얘가 여기서 꺾이는지 계속 이렇게 다시 한번 N자를 주든지 아니면 삼십 분봉에 이십이 쌍봉을 주든지, 예. 그러면 결론적으로 어떻게 되겠어요? 어, 이 오일선이 꺾이려면, 이 오일선이 가다 꺾이려면 한번 제꼈다가 다시 N자를 줄 수도 있기 때문에, 예, 이거 확인이 필요하다. 쌍봉 나와야 되니까. 얘가 쌍봉 나오려면 한 번, 두 번이 나와야 되잖아. 그죠? 음, 그러면 결론적으로 삼십 분봉에 육십 선, 육십 선 밑으로 이십이 이렇게 기어 들어가야 돼요. 들어갔다가 떴다가 다시 빠져야 이 육십이 이렇게 꺾이겠죠. 어, 그러니까 이천사백칠십 한 번 더 강조드립니다. 예. 그래서 이번 주 어쩔 수 없이 또 곱버스는 지켜봐야 되죠. 예. 미리 들어갔다가 물리거나 먹거나 둘 중에 하나지만, 예, 확률적으로는 지금 상승하는 구간이다. 배, 바, 배경 색깔이 분홍색이기 때문에, 어, 이천사백칠십. 자, 요거 강조드리면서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한 변수는 없습니다. 음. 자, 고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전만보님, 친근한 영어님, 솔라님, 김소연님 감사드립니다. 네, 이렇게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